전편에 이어서 여자가 성관계하고 싶을 때 보내는 카톡에 대해 오늘도 형이 알려줄 거야. 매번 형이 얘기하지만 여자들이 먼저 대놓고 너랑 성관계하고 싶다고 얘기하거나 들이대지 않는다라고 했지. 여자들은 무조건 너네한테 은연중에 이런 신호를 줘. 카톡도 마찬가지야. 여자들은 꼴리면 주변에 있는 남자한테 무조건 이런 카톡들 보내. 그 중에서 이런 신호를 그나마 잘 읽는 남자한테 가서 뜨밤 한번 보내고 오는 거야. 너가 이 신호를 바로 눈치채야 다른 남자한테 안 뺏기고 너네가 뜨밤 보낼 수 있게 될 거야. 어떤 신호를 보내는지 수백 명의 수강생과 수천 개의 후기가 증명하는 이 형이 알려줄게. 잘 따라와. 어제보다 오늘 더 맛있어졌니 얘들아? 수유동에서 태어나 여자들 모유 수유시킬 생각만 하는 미남이 형이야. 오늘은 전편에 이어서 여자가 성관계 하고 싶을 때 남자한테 보내는 카톡 이 부에 대해서 얘기해 줄 거야. 여자들은 참 솔직하지 못해. 이런 부분에서 보면. 그치? 자기 마음속에서는 꼴려서 이 남자랑 하고 싶은데 말은 항상 나 그렇게 쉬운 여자 아니야. 나랑 쉽게 잡을 생각하지 마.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야. 근데 어쩔 수 있겠니 얘들아. <laughs> 여자가 다 그렇지 뭐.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이해하면서 유리하게 성관계로만 잘 이끌어 보자. 그게 맛있는 남자가 할 역할이야. 여자가 어떤 식으로 카톡 보내는지 알려줄게. 지금부터 집중해. 세 번째, 어디서 보던지 상관없어. 이건 너네가 어디서 볼까라고 물었을 때 꼴려있는 여자라면 백 퍼센트 이 말 할 거야. 이건 너네한테 리드 당하고 싶은 마음이 큰 상태고 성관계를 이미 머릿속으로 상상하고 있기 때문에 너의 말을 따르겠다라는 여자의 심리가 담겨 있는 거야. 여기서 바보같이 여자 집과 가까운 곳으로 너가 간다라고 하거나 중간에서 보자 라는 뻔한 실수 저지르지 말고 너네 집과 가깝고 여자 집에서 먼 장소 이런 곳으로 너네가 리드해. 여자가 거절하더라도 너네는 내가 리드하고 싶은 맛집, 분위기 좋은 술집이 있다 정도로 얘기하면 거절하는 척 하면서도 넘어올 거야. 네 번째, 되도록 시끄러운 곳 말고 조용한 곳. 이건 여자가 먼저 얘기할 거야. 너무 어수선한 분위기 말고 조용한 곳에서 너랑 같이 한잔 하고 싶다라고 얘기할 건데 이건 천 퍼센트 너네랑 성관계 하고 싶다라는 뜻이야. 이러면 너는 어딜 찾아야겠니? 당연히 룸 술집이나 오야붕 스타일로 방 있는 술집 이런 데로 데리고 가면 되는 거야. 알겠지? 괜히 사람들 뻔히 다 보이는 곳에 가면 여자도 너네랑 스킨십하기 조금 꺼려 할 거고 마찬가지로 너도 스킨십 리드하기 그렇잖아. 뭐 형이야 어디서든지 여자들 다 꼬실 수 있는데 너네 수준에 맞춰서 얘기하는 거니까 잘 따라오기만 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 더 자세한 내용은 하단에 사이트 들어와서 무료 칼럼 읽거나 질문 남겨주면 형이 답변해줄게. 현재 사이트에서 가입 후에 등업하면 십만 원어치 강의 피디에프 파일 무료로 주고 있어. 일시적으로 하는 거니까 되도록 빨리 받아. 받고 읽기만 해도 진짜 일주일에 여자 세 명은 만나겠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고 어제보다 오늘 더 맛있어지자.